안녕하세요. 고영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고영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아직 쉽사리 매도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뒤에 추가적으로 급등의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직까지 매수를 또 못하셨던 분들, 아니면 혹은 매도를 이미 하셔가지고 더 매수해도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오늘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은지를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고영에 대해서 어떻게 공략을 하자라고 했었냐면, 지금 우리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아직까지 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요, 싸게 사는 거예요. 얼마에서? 이만 원에서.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 이렇게 가격을 다 찝어드렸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고영이 정말로 신기했었던 거는 어때요? 정말 이 이만 원이라는 구간에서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건 뭐냐면, 저는 주식을 정말 단순하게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잖아요. 그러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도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있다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그 가격에만 집중을 해주시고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월봉상의 흐름이 진짜로 중요한데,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 고영은 이천이십사 년 있죠. 요 네모칸의 구간. 여기에서 먼저 일 차적으로 물량은 매집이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뭔가 원인 모르게 주가가 굉장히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또 한 번의 거래량이 들어왔었는데, 이 들어온 거래량은 뭐냐? 최근에 요 조정이 받았어, 받으면서 나왔던 악성 매물들을 한 번에 다 흡수를 해줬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매집이 되어 있는 거래량을 바탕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는요, 특별히 장애물이 될 만한 거는 전혀 존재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를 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주주분들, 주식이 그냥 급등의 흐름에만 저는 초점을 맞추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고영은요, 추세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도 십일월에 상승을 하고 나서 분명히 살짝 눌려줬죠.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얘가 또 상승을 하다 보면 또 한번 눌림을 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요 눌림을 줄 때 또 싸게 물량을 잡아버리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매집이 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만약에 아직까지 물량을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자, 현재 제가 촬영하는 시간 기준으로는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 이럴 때는요, 주주분들께서 내일 있잖아요. 얘가 한번 눌림을 주면은 그때 물량을 싸게 잡아가는 거예요. 그때 중요한 가격이 얼마냐면 대략적으로는 이만 팔천 원 정도 가격대. 이거 걸어두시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싸게 잡는다? 이만 칠천오백 원의 가격대. 그래서 저는 고영의 요 눌림목 가격만 공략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 뒤에 나오는 추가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그냥 지금 급등의 흐름이 나온다라는 이거에 만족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추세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눌렸을 때만 싸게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되 올라갔을 때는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자. 그러면 지금도 이제 매도할 준비를 했다가 얘가 한번 팔고 떨어지면 또 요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잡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동참하실 분들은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고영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이번에도 요 이만 원 구간에서 싸게 매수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만큼 실제로 십일월 이십칠일에도 정확하게 만 구천사백구십 원에서 요 노란색 화살표가 포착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포착이 되면은 이제 매도하자라고 해가지고 매도에 대한 타점 가격이 뜬다라는 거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충분히 최대한 비싸게 매도하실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고영의 대략적인 목표가는 얼마를 잡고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실전에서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활용을 했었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나서 제가 고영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고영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다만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건 항상 요 두꺼운 매물이라는 게 꼭 따라다니더라는 거예요. 자, 비슷한 종목으로 제가 휴림 로봇이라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제가 얘기해드렸던 대로 어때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다 보니까 매물이 만들어졌고, 그 매물의 상단선을 돌파를 할 때부터 시원한 급등의 흐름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지금 고영도 이번에 왜 이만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겠습니까? 자, 바로 이만 원이 요 매물대의 상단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폭발적인 수익이 바로 만들어졌죠.
그리고 지금 실제로 월봉상으로 갔을 때도 위에 더 이상의 제가 매물이 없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그냥 이 단기성의 이 급등의 흐름에만 제가 집중하지 마시고 고영의 종목 특성상 이제 추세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으로 비싸게 매도하고 그 다음에 눌렸을 때는 최대한 싸게 사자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떴다라는 걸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육십 분 봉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게 되면은 살짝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가 우리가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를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